여러분 안녕하세요. 2014년 5월 28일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 여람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6.4 지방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무리 정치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우리 지역 일꾼을 뽑는 중요한 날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마음속으로 염두하고 있는 후보를 꼭 한 표의 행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곡에 강산의 태극기 들으면서 구리광장 출발합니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습니다. 하늘 높이 아름답게인지는 몰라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 여람구 인사드립니다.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은 매주 수요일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그리고 구리시 전 지역에 있는 상점, 점포, 맛집, 멋집을 소개하고 구리시 지역 소식을 전달하는 구리 소식, 그리고 구리시에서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봉사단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바랍니다. 네, 노래 몇 곡 듣고 첫 코너 구리 소식 진행하겠습니다. 강산의 노래 계속해서 듣겠습니다. 깨어나, 그리고 할아버지와 수박 이어서 듣겠습니다.
나의 앞을 항상 가로막고 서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은 이제 그 벽을 난 자유롭게
그 하얀 수염 쓰다무시면 재난 유복독방에 내기 장기 들어 나가셨지. 해질 무렵.
네, 강산의 할아버지와 수박, 그리고 깨어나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코너 구리 소식 진행하겠습니다. 네, 6월 4일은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일입니다. 꼭 투표하세요. 투표는 당신의 4년을 책임질 소중한 권리입니다. 이번 선거는 1인 7투표제로 실시 시행되며 2일 동안 사전투표가 진행되는 등 살펴봐야 할 내용이 많습니다. 6.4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관한 내용을 알려드리니 꼭 확인하시고 투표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투표는 이렇게 합니다.
6월 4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 사이에 자신이 해당 투표소를 방문해 투표합니다. 이번 투표는 두 번에 걸쳐 투표를 해야 하니 투표 진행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내 투표소 찾기, 사전 투표소 찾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또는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합니다. 선거일 투표소 찾기, 5월 24일 토요일부터 6월 4일 수요일까지 구리시 홈페이지 선거인 성명과 생년월일을 입력하여 확인. 나와 가족을 위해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네, 노래 두 곡 듣고 우리 동네 맛집 멋집 소개하겠습니다. 구창모의 희나리, 그리고 장혜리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듣겠습니다.
밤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렇게도 그대에겐 구속이었소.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지는 바람결에 사랑 노래 들려요. 내 곁에서 떠나버렸던
네, 장혜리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그립던.
그리고 구창모의 희나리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맛집은 삼성통닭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삼성통닭은 구리 장례식장 연세마음병원 옆 주차장에 위치하고 있으며 우리 라디오 방송국에서 꽃길 방면으로 30m만 올라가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암동에서 30년 전통을 자랑하고 전기구이 통닭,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의 담백함과 감칠맛은 삼성통닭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듣고 온 손님에 한해서, 그리고 스마트폰에 앱 다운받고 오신 손님에 한해서 사장님께서 특별히 스페셜 안주를 서비스해 주신답니다. 오늘 삼성통닭에서 치킨과 생맥주 한 잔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노래 세 곡 듣고, 노래 두 곡 듣겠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좋은 일 많이 하는 봉사단체 소개하는 코너 진행하겠습니다. 이문세의 옛사랑, 그리고 이상은의 언젠가는 듣겠습니다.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네, 이상은의 언젠가는, 그리고 이문세의 옛사랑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봉사단체는 목민오기 한마음 봉사단입니다. 목민오기 한마음 봉사단 회장 이춘본, 사무총장 이명화. 2011년 9월 목민오기 9월 300명을 시장으로 정책과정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목민오기 2012년 2월 9일 수료식 한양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 고위정책과정 수료식 약 300명. 2012년 3월 8일 창립총회 및 한마음 봉사단 창립 약 60여 명. 2012년 5월 한나의 집 시립장애인 요양소 간식거리 준비 대청소 및 남녀 목욕시켜드리기 이춘본 회장님 외 20명 참석. 2012년 7월 21일 관내 교문동 호수 경로당 닭 30마리, 인창동 샘터 경로당 50마리, 수택이동 경로당 80마리, 복날 삼계탕 나눔행사 참석 인원이 이춘본 회장님 외 30명. 2012년 5월 9일 장자호수공원에서 한강시민공원까지 환경정화 봉사활동, 유채꽃 축제 하루 앞두고 이명화 사무장님 외 14명 참석. 2013년 구리시 장애인 체육대회 도우미 봉사함 이춘본 회장님 외 10명 참석. 2014년 1년에 3회에 걸쳐 구리시 관내 버스 정거장 스티커 및 물청소 했습니다. 지금까지 목민옥이 한마음 봉사단이었습니다. 네, 구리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구리 시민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은 6.4 지방선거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하시기 바라면서 끝곡으로 쿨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 들으면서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Now check out the wicked inspiration vibe and the jungle style. I'm getting wicked and mad. Understand me, man? Get down, get down, ribbity bong bong dang. Get down, get down, ribbity bong bong dang.